단풍은 멀리서 멀리서 가까이 다가오고 산막은 말없이 말없이 그 자리에 서 있네. 붉은 단풍, 노란 단풍, 그리고 갈색 단풍. 멀리서 멀리서 단풍이 다가오네. 나 혼자 보기 아까워 여기 영상을 남기고 함께 사는 강아지 똥개 카라도 햇빛에서 빛 쪼이며 단풍을 감상하네. 아, 붉은 빛은 내 가슴을 뜨겁게 달구고 그나마 푸른 산은 내 마음을 진정시키네. 번님네야 동무들아, 단풍 다 가기 전에 한번 와서 나하고 단풍 구경 함께 하세네. 정자에 앉아서 고기도 구워 먹고 마른 장작 태워가며 감자도 구워 먹고 술 한잔 기울이며 젖은 빨래 말려보세. 친구야, 번님네야, 꼭 한번 방문하게.